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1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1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4월 6일 해외 축구 일정입니다. 첫 번째 프랑크푸르트와 브레멘의 경기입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경기 내내 우니온을 두들겼지만 골이 나오지 않으며 승점 1점 추가에 그쳤습니다. 에키티케와 마르무시, 크나우프와 샤이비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서며 수차례 찬스를 만들었는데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홈에서는 호펜하임전 승리를 비롯해 무패를 이어가며 착실하게 승점을 따내고 있습니다. 코어와 투타 등이 나서는 수비도 안정적입니다. 브레멘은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3연패를 당하며 상위권 추격에 브레이크가 걸렸고 볼프스전을 통해 반등을 노렸지만 센터백인 안토니의 퇴장이 나오는 등 고전 끝에 패했습니다. 그로 인해 중위권 추락은 물론 중하위권 팀들에게 추격을 당했기에 이번 라운드 승점 추가가 필요합니다. 브레멘은 투쿠시가 상대의 집중 견제에 무너지며 최근 최전방의 골 결정력이 떨어졌습니다. 이 경기에는 수비진의 핵인 안토니도 결장하기에 고전이 예상됩니다. 슈키리와 샤이비의 중원 장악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마르무시가 해결할 홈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프랑크푸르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살레르니타나와 사수올로의 경기입니다. 살레르니타나는 사실상 강등이 유력해졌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셰필드와 라리가의 알메리아, 에레디비지의 폴렌담 등 각 리그의 최하위 팀들이 잔류권과 10점 이상의 승점 차이로 처져 있는 것처럼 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레체와 칼리아리 등 할만한 팀들 상대로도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고 볼로냐 상대로는 3골을 내주며 무너졌습니다. 좀처럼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는 모습입니다. 사수올로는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우디네세 상대로 주도권을 잡았지만 원하는 승점 3점 추가에 실패했습니다. 그로 인해 강등권인 19위를 벗어나지 못했고 강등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잔류권과의 승점 차이가 크지 않기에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베라르디가 부상으로 빠진 악재가 아쉽지만 데프레가 피나몬티, 바즈라미와 로리엉트 등은 충분히 해결이 가능합니다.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경기에 나설 수 있는 원정팀과 달리 살레르니타나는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피롤라와 니콜로, 마놀라스 등이 나설 수비부터 라인을 올려야 하는데 그로 인해 상대의 역습 상황에서 수비 숫자가 적을 것이고 피나몬티와 로리엉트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사수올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로더럼과 플리머스의 경기입니다. 로더럼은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미러를 잡고 무승에서 벗어났습니다. 교체로 들어온 찰리의 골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윗순위 팀과도 큰 승점 차이가 나는 압도적 최하위 팀이기에 잔류로 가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남은 정규 시즌 경기를 모두 승리하며 다른 팀들의 부진을 바래야 합니다. 플리머스는 3연패를 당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습니다. 노리치와 프레스턴 등을 만나 고전 끝에 패했고 이전 홈경기에서는 브리스톨에 일격을 당했습니다. 24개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휘테커 외에도 하디와 밀러 등이 중반까지 많은 골을 뽑아냈었는데 최근 다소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퇴장당한 디바인이 경기에 빠지기에 이번 원정에는 무스타파 분두가 공백을 메울 것입니다. 로더럼이 최근 홈 두 경기에서 승점을 따내긴 했지만 이브스와 논베 등 공격진은 6경기 넘게 한 골도 뽑아내지 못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장신 수비수들의 공중볼 장악을 제외하면 로더럼이 플리머스의 수비를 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휘테커와 하디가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소우사가 측면을 돌파할 플리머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플리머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릴과 마르세유의 경기입니다. 릴은 지난 라운드에서 결승골 포함 멀티골을 터트린 제그로바를 앞세워 난적 랑스를 제압했습니다. 공격적으로 나선 랑스 상대로 다소 고전한 건 사실이지만 데이빗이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를 끌고 다녔고 제그로바를 비롯한 이선으로 찬스가 났습니다. 그로 인해 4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갔고 2위권 팀들을 맹추격 중입니다. 마르세유는 지난 라이벌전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파리를 상대한 홈경기였는데 전반 상대 센터백의 퇴장이 나왔음에도 후반에 두 골을 허용하며 패했습니다. 오바메양과 하릿, 리마 등이 나선 공격진이 여러 차례 기회를 해결하지 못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마르세유는 오바메양과 우나이, 은디아이 등 해결할 선수들이 있지만 최근 마무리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디아키테와 이스마일리 요로 등이 수비 라인에 나설 릴 상대로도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데이빗의 문전 침투가 빛날 릴 1승을 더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릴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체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